여러분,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라 불리는 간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나요? 간은 하루에 오백에서 천 밀리리터의 담즙을 만들어내고 오백 가지가 넘는 화학 반응을 처리하는 놀라운 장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간이 반 이상 손상되어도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간을 침묵의 장기라고 부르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의 간을 지켜줄 수 있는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의학이 입증한 과학적 근거가 확실한 정보만 엄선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밀크씨슬, 간세포 보호의 최강자. 혹시 엉겅퀴라고 들어보셨나요? 바로 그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이에요. 밀크씨슬은 무려 수천 년 동안 간 질환 치료에 사용되어 온 전통적인 약재인데 놀랍게도 현대의학에서도 그 효과가 계속 입증되고 있습니다. 밀크씨슬의 핵심 성분은 실리마린이라는 물질인데요. 이 성분이 정말 대단합니다. 실리마린은 간세포가 쉽게 파괴되지 않도록 생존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실리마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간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간에서 발생하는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실제 연구 결과가 더 놀랍습니다. 간경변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실리마린을 복용한 그룹은 간 관련 사망률이 유의미하게 감소했어요. 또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사십팔 주간의 연구에서는 하루 이천백 밀리그램의 실리마린을 섭취한 환자들에게서 간 수치 개선과 섬유화 점수 향상이 나타났습니다. 알코올성 간 질환이나 약물로 인한 간 손상을 겪은 환자들도 실리마린 치료를 통해 간 기능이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있어요. 천구백육십팔 년 독일 뮌헨 대학에서 처음 분리된 이후 실리마린은 유럽, 아시아, 아메리카, 아프리카, 호주 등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간 질환 치료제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권장 섭취량은 하루 사백이십에서 육백 밀리그램이며 대부분의 임상시험에서는 백사십 밀리그램을 하루 세 번 복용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실리마린이 매우 안전하다는 거예요. 임상시험에서 치료 관련 심각한 부작용이나 사망 사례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커피, 간을 사랑하는 일상의 음료. 믿기 힘드시겠지만 커피가 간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한다는 사실이 속속 밝혀지고 있어요. 이천십팔 년 대한간암학회와 국립암센터가 발간한 간세포암종 진료 가이드라인에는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간세포암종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는 의학적 근거가 있는 음식으로는 커피가 유일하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수많은 식품 중에서 커피만이 간암 예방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는 뜻입니다. 구체적인 연구 결과를 살펴볼까요? 네덜란드 로테르담 에라스무스 대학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은 간 섬유증에 걸릴 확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간 섬유증은 간의 흉터 조직이 쌓여서 간이 딱딱해지는 현상인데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에요. 천구백구십이 년 클라스키 박사가 처음으로 십 년간 대규모 환자들을 추적 관찰한 결과 커피가 간경화 발생을 줄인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이후 이십여 년간 수많은 연구가 진행되었고 지금은 간 전문가라면 누구나 커피의 간 보호 효과를 인정하고 있어요. 노원을지대학교 병원 연구팀이 육천여 명을 대상으로 커피와 간 건강의 상관성을 분석한 결과는 더욱 흥미롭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커피를 즐길 경우 심한 간섬유증 발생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나 낮아진 거예요. 특히 매일 커피를 이에서 세 잔 마시는 경우에 간 보호 효과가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영국 사우스샘프턴 대학 연구팀이 사십구만 사천오백팔십오 명을 십일 년간 추적한 대규모 연구에서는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마시지 않는 사람에 비해 만성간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이십일 퍼센트, 만성 또는 지방간 질환 발생 가능성이 이십 퍼센트, 만성간 질환으로 사망할 가능성이 무려 사십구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커피의 간 보호 효과는 원두커피가 가장 컸고 하루 삼에서 네 잔일 때 가장 좋았습니다. 또한 설탕과 크림을 넣지 않은 블랙커피를 마셔야 이러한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 있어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클로로젠산, 카웨올, 카페스톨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간의 지방 산화를 돕고 염증을 줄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브로콜리 해독 능력을 높이는 십자화과의 왕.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최고의 항암식품 일 위로 선정했을 정도로 영양가가 뛰어난 채소인데요. 특히 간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브로콜리의 핵심 성분은 설포라판입니다. 이 물질은 간의 해독 능력을 극적으로 증가시켜요. 브로콜리에 함유된 황 성분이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서 체내 독소를 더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돕는 거죠. 실제로 이천십육 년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브로콜리 스프라우트 분말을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인정했습니다. 설포라판의 효능은 단순히 해독에 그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설포라판은 혈당 감소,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산화 스트레스 감소, 만성질환 개선 등 다양한 효과를 나타냈어요. 브로콜리에 함유된 각종 생리활성 물질이 신체 조직 내의 염증을 감소시키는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브로콜리 줄기에는 꽃봉 오리보다 설포라판이 무려 사 점 오 배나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줄기는 버리고 꽃봉 오리만 먹잖아요? 정말 아깝죠. 줄기의 겉껍질을 살짝 벗기거나 끝부분 삼 센티미터 정도만 잘라내면 부드럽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줄기도 꼭 드세요. 그런데 조리법이 중요합니다. 국내에서 시행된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조리하면 가열이 시작됨과 거의 동시에 설포라판 함량이 급격히 감소했어요. 반면 스팀을 이용해서 일 분 가열했을 때는 설포라판 함량이 약 구십사 퍼센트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삼 분 이상에서는 십이 퍼센트로 감소하고 십 분에서는 거의 검출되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브로콜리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하거나 물에 오래 끓이지 말고 스팀을 이용해서 일에서 삼 분 이내로 빠르게 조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백 도 이하에서 이에서 삼 분간 살짝 데쳐서 드시면 영양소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부작용은 최소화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마늘, 간 해독과 재생을 돕는 천연 치료제. 마늘을 일해백리, 즉 한 가지 해로움과 백 가지 이로움이 있다고 부르는데요. 그 한 가지 해로움은 냄새고 백 가지 이로움 중 하나가 바로 간 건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산균 발효 마늘 추출물은 이천십육 년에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 인정받았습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은 알리신인데 이 물질이 정말 대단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마늘에 포함되어 있는 유황 성분인 알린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마늘을 다지거나 썰면 마늘 껍질 바로 밑에 있는 알리나제라는 효소가 활성화되면서 알린이 알리신으로 변합니다. 이 알리신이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에요. 알리신은 간에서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은 양으로도 강력한 해독 작용을 하는 거죠. 또한 알리신과 셀레늄은 간 정화에 도움을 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몸의 해독 작용과 면역 기능을 높입니다. 마늘의 유황 성분은 간암 억제에도 효과적이에요. 미국 국립암연구소와 중국 상하이 암연구소의 연구 결과를 보면 마늘과 양파를 즐겨 먹은 사람이 전립선암 발병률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미국 대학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마늘 반쪽씩 지속적으로 섭취했을 때 위암 발생 위험도가 오십 퍼센트, 대장암 발생 위험도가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런데 마늘을 제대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을 때 알리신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알리신은 열에 약해서 가열하면 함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천칠 년 아르헨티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삼 분 이내로 가열해도 알리신 함량이 크게 감소했어요. 그럼 익혀 먹으면 안 되나요? 아니에요. 방법이 있습니다. 마늘을 까거나 다진 후에 바로 조리하지 말고 십 분 정도 그대로 두면 자연스럽게 알리신이 생성돼요. 그 다음에 열을 가하면 알리신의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통마늘보다 다진 마늘을 조리하는 것이 열로 인한 알리신 손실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뉴욕 예시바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늘의 권장 섭취량은 성인 기준 생마늘 하루 일에서 두 쪽입니다. 다만 평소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생마늘이 위벽을 자극할 수 있으니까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부추, 간 해독의 숨은 강자. 부추는 간의 채소라고 할 만큼 간 기능을 강화하는 작용이 아주 뚜렷한 채소예요. 대소장을 보호하고 허리와 무릎을 따뜻하게 하며 인체 기능을 북돋우는 역할을 합니다. 부추의 효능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부추를 장기 섭취한 흰쥐는 하이드로사라디칼이라는 활성산소가 간에서 칠십삼 퍼센트, 피부에서 칠십구 퍼센트나 억제되었어요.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유해 물질인데 부추가 이것을 강력하게 제거해주는 겁니다.
부추는 간의 해독 과정을 도와주는 강장 채소입니다. 특히 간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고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는 작용도 해요. 또한 부추에는 비타민 에이, 비타민 씨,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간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고루 공급합니다. 부추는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어요. 부추전을 만들어 먹거나 부추무침으로 반찬을 만들거나 된장찌개나 김치찌개에 넣어 먹으면 됩니다. 부추는 열을 가해도 영양소가 비교적 잘 유지되는 편이라서 조리해서 먹어도 좋아요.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간 건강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 기억하시죠? 밀크씨슬, 커피, 브로콜리, 마늘, 그리고 부추입니다. 이 모든 음식들은 현대의학 연구를 통해 간 기능 개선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야겠어요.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참을성이 강한 장기입니다. 반 이상 손상되어도 증상이 없을 정도로 묵묵히 자기 일을 하죠. 하지만 그만큼 문제가 생기면 회복하기 어렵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을 평소에 꾸준히 섭취하면서 간 건강을 지켜야 해요. 과도한 음주는 절대 피하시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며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도 간 건강의 기본입니다. 간염 바이러스 예방 접종도 꼭 받으세요. 에이형 간염과 비형 간염 바이러스는 백신으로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약물을 복용하실 때는 꼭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세요. 일부 약물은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이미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하실 때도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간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오백 가지가 넘는 화학 반응을 처리하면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도 간에게 보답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부터 소개해드린 음식들을 식탁에 올려보세요. 여러분의 간이 고마워할 겁니다. 건강한 간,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